왔다.
가방 잘 보이게 정면 한번 먼저 봐주세요. 의견 먼저 가세요.
그래요. 시선은 세 분은 맞춰서 오른쪽 중앙 다 맞춰서 해주세요.
가운데요.
자, 세 분, 자, 손 인사할까요? 왼쪽 보면서, 왼쪽 보면서.
앞에요.
왼쪽 끝까지요.
자, 정면 봐주세요.
나온다고요.
좀만 뒤로 찍을 수 있어요? 약간만.
자, 오른쪽 볼까요?
약간만 뒤로 찍어주세요. 약간만.
저희 여기 기자들 부른 초대 포토월이에요. 여기서 막으면 안 되죠.
예.
자, 정면 좀 볼게요. 가운데 아래 좀 볼게요. 가운데 아래. 네. 다시 멀리 볼게요. 멀리. 멀리.
6명 하면 돼?
이거 좀 진행 좀 해봐.
이렇게 하고. 네. 감사합니다.
자. 아니, 있어요.
정면 먼저 가방 잘 보이게 한번 먼저 봐주세요.
오른쪽이요. 왼쪽이요.
조금만 옆으로 당길게요. 네.
네, 조금 더 붙어주세요.
가방 잘 보이게 한번 부탁드릴게요.
왼쪽 끝까지 봐주세요.
자, 왼쪽 보면서 볼하트 할까요? 볼하트.
자, 정면 봐주세요. 정면. 정면은 볼코 갈까요? 볼코. 볼코, 볼코.
네, 아래 좀 봐주세요.
자, 오른쪽 봐주세요. 오른쪽, 오른쪽.
아래 좀 봐주세요. 아래.
자, 오른쪽입니다. 오른쪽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먼저 정면 한번 볼게요. 가방 잘 보이게 한번 보여줄게요.
자, 세 분 손인사 할까요? 손인사.
네.
자, 오른쪽 볼까요? 자, 손 내리고, 손 내리고 오른쪽, 네.
세 분 빠졌어요.
자, 가방 살짝 들어주세요. 네. 자, 오른쪽 손인사 해주세요. 오른쪽 손인사.
아래도 좀 봐주세요. 아래요.
자, 왼쪽 볼까요? 자, 왼쪽 손 내리고. 자, 왼쪽도 손인사 해주세요. 손인사. 네.
왼쪽 끝까지 봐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나오시면 됩니다.